제가 오늘 한 메이크업은요, 눈썹은 이걸로 그렸어요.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드로잉 브로우 팔레트. 이걸로 눈썹을 그렸고요. 섀도우는 요즘 되게 예쁜 게 나왔는데 이거 작게 나온 사이즈, 낱개로 나온 사이즈로 에뛰드 룩앤마이 이즈 듀오 디어 마이 스위티 듀얼 섀도우예요. 이 색상으로 했습니다. 약간 모브기 있는 핑크 two 컬러 있고, 그 다음에 뒤쪽에는 펄, shimmer하고 아주 영롱하게 빛나는 펄입니다. <clears throat> 핑크 펄이 막 섞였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 다음에 아이라인은 이거 메이블린 뉴욕 팟 아이라이너 브라운 색상으로 했고요. 제가 지금 들고 온 거는 블랙인데 브라운으로 했습니다. 이거는 블랙이고, 블러셔는 에뛰드 이 색상으로 베이스를 깔아줬고요. 프로스티 페탈, 그리고 심플레인의 글리몬 치크 펄리 펜지, 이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 색상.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제가 많이 보여드린 데이지크 제품 쿨 톤용. 자, 그 다음에 제가 요즘 되게 구매해서 되게 찐템으로 아주 잘 샀다고 잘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레팩토리 멀티밤 진정 스틱. 이게 병풀 성분이랑 뭐 실리카 그런 성분이랑 이렇게 시카 성분이랑 잘 막 여러 가지 것들이 배합돼가지고 진정도 시켜주면서 미백 and 주름 개선 기능이 있는 그런 멀티 스틱인데요. 이게 되게 촉촉하고 약간 막 유분으로 이렇게 한 겹 탁 더 씌워지는 그런 답답한 제형이 아니고 수분 제형이거든요. 갖고 발리는 것도 되게 잘 발려요. 발리는 것도 되게 잘 발리고 뻑뻑하지 않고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요즘 아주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막 여행 같은 거 갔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간단하게 이제 뭐 호텔에서 묵고 하면 스킨케어 바르잖아요. 세수하고 나서. 그럴 때 마무리로 이렇게 간단하게 발라주면 스킨 같은 거, 토너 같은 거 하고 에센스 같은 거 간단하게 바르고, 그 다음에 바로 이걸로, 너무 건조한 피부가 아닌 이상은 이걸로 바로 이렇게 해주면 끝이기 때문에 너무 간편하고 좋습니다. 기능도 너무 좋아요. 촉촉하고 부드럽고. 그래서 저는 이거 입술에도 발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주면 됩니다. 눈 밑에도 아이크림처럼도 막 바르고요. 바깥에서 선크림 바른 상태에서 좀 건조하다 싶을 때도 막 눈 밑에도 발라주고 여기 입술에도 발라주고 여기 팔자 이쪽 부위도 막 발라주고 다 발라줍니다. 좀 건조한 부위. <clears throat> 너무 좋아요 이거. 수부지 지성한테 좋습니다. 민감 복합성한테도. 그리고 제가 크림은 요즘 겨울이 돼서 이제 좀 여름이나 봄보다 훨씬 건조하니까 이거 시카 멀티 리페어 크림 라로슈포제 제품 이거 진짜 좋아요. 시카플라스트 B5 울트라 리페어 크림. 이 크림을 제가 샀는데 너무 내가 좋아하는 제형이야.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형. 되게 촉촉한, 그리고 아주 순하면서 촉촉한 장벽 그런 보호해준 크림입니다. 또 보여줄게. 제가 오늘 한 메이크업 뭘로 했는지 알려드렸고, 그리고 제가 다이소에서 이거 샀고 이거 샀고 찐템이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부산 국제시장에 놀러 갔다 왔거든요. 통영으로 거쳐서 통영에서 하루 묵고, 그리고 거기 이제 부산으로 가서 국제시장 가서 부산에서 하루 묵고 왔는데, 그래서 국제시장에서 제가 이제 쇼핑을 살짝 했어요. 살포시. 근데 모자를 두 개를 샀는데 색상 너무 이쁘죠? 이 약간 모브빛이 있는 핑크, 뮤트한 핑크 하고 회색이 이렇게 섞인 위에 방울이 달린 그런 모자. 이 모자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거야. 쓰면 제가 지금 머리를 이렇게 해서 써서 직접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다음에 콘텐츠에서 제가 이거 쓰고 있는 모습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몽클 이거 모자 국제시장에서 산 겁니다. 이 마크가 있는 모자. 색깔이 이쁘길래 이게 색깔별로 있더라고요. 몽클레어. 그래서 국제시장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색깔. 약간 겨자색이 섞인 브라운. 그 다음에 양말을 샀는데 한 컬레에 8,000원씩인데 너무 예뻐요. 이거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이게 딱 있는 양말인데 색상 너무 예쁘죠? 황토색 계열 브라운입니다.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 카키색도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실제로 이 화면상하고는 좀 달라. 실제가 더 예뻐. 까볼게요. 이 양말은. 이거 제가 이대로 사서 이렇게 걸어놨었거든요. 이렇게 걸어놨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까서. 양말이 막 크고 막 그러진 않겠지.
양말 비비안 웨스트우드 이렇게 있는 삭스입니다. 자, 이쁘죠? 양말. 한번 신어볼게요, 제가. 양말이 발목이 롱으로 올라오는 그런 양말이에요. 너무 가벼워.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오는 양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서 신을 수 있는 단화나 뭐 그런 거에 양말이 좀 크네, 크기는 크네. 이렇게 해서 바짝 올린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신는 양말입니다. 예쁘죠? 이 색상. 아, 나 양말 사면 이런 거 떼는 게 제일 귀찮더라고. 이런 거 좀 없었으면 좋겠어. 여기도 또 발목에도 있어. 아. 야! 팍! 너 진짜 맞는다. 신어볼게요. 한쪽. 야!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바짝 올린 다음에 이렇게 살짝 주름 가게 해서 신는 거. 야! 하지마! 자, 팍! 모자 두 개랑 양말 샀습니다. 양말. 양말 두 컬레, 모자 두 개 샀습니다. 그리고 다이소에 이거 병풀, 아니, 레팩토리 멀티밤 진정 스틱. 미백엔 주름 개선 기능 있고 병풀 시카 성분 있는 스틱이고, 이건 라로슈포제, 이거 B5 시카 멀티 리페어 크림. 제가 콜라겐을 바꿔봤어요. 또 이것도 식물성인데 전에 플랜트 그거에서 이걸로 바꿨어요. 이번에 플랜트 그거 다 먹어가지고 비거너리 식물성 콜라겐, 이거는 샤인 머스켓 맛이거든요. 이거입니다. 이걸로 바꿔서 지금 이걸로 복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식물성이라서 180g에 270칼로리, 전체에서 270칼로리. 이것도 식물성 콜라겐, 샤인머스켓 맛, 비건, HACCP 인증 받고, 이게 달바 제품이에요. 달바. 아래에 달바라고 써있어요. 다 보여드렸나? 다 보여드렸네요.